오늘은 방청객과 함께하는 언박싱 시간입니다.
네. 소리 질러.
오,
방청객이 있음을 확인.
방청객 겁나 많아요. 100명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저 어마어마합니다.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어요.
네.
네.
보호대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고 테라건이라는 마사지 진동건입니다. 처음이다 보네.
오,
와,
하드 케이스인데.
케이스가
와, 하드 케이스 이렇게.
와. 와.
이야,
야, 이렇게 되어 있고 일단은 색깔이 마음에 드네요.
와, 와.
오, 야,
저도 처음인데 안 되면 김스타님 탓으로.
오.
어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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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여기 허리 옆구리살 빼는데 좋을 것 같아요. 아, 소리가 어마어마해.
보기만 했는데.